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고3 11월 더프리미엄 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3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30번 문제를 보시면 세 연속 확률 변수 x, y, z가 갖는 값의 범위는 0 이상 6 이하이고 x, y, z의 확률 밀도 함수는 각각 fx, gx, hx입니다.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0에서 2, 2에서 6까지 직선의 두 조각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좀 표시를 해놨는데요. 여기가 0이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0, 1, 2, 3, 4, 5, 6 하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2에서 함수값이 몇입니까? 2a가 되겠습니다. 여기 2a 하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2 대입해도 2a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 확률 밀도 함수는 0에서 6까지 정의되어 있으므로 넓이가 몇이 돼야 되겠습니까? 넓이가 1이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가로의 길, 밑변의 길이는 6이고 높이는 2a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1입니다. 따라서 a는 몇이 되겠습니까? 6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A가 6분의 1이면 여기는 몇이죠? 맞습니다. 여기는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3분의 1 하고 체크해 놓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A 찾았습니다. GX 한번 보세요. GX가 어떻게 정의되어 있습니까? 맞습니다. GX는 F6 빼기 X 했습니다. 즉 x equal 3에 대해서 fx를 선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좀 선대칭 3을 기준으로 해서 선대칭 이동한 gx를 그려놨습니다. 이거 gx가 되겠습니다. Hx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Fx하고 gx를 더해서 반으로 나눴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Fx의 함수값하고 gx의 함수값의 중점을 잡으면 hx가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빨간 그래프가 fx고 그 다음에 파란 그래프가 gx가 되겠습니다. 여기 중점들을 찾아서, 여기 중점들입니다. 중점들을 찾아서 이으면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여기가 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초록색 gx가 hx가 나타나겠습니다. 문제에서 p y가 1 이상 2 이하일 확률에다 그 다음에 z가 1 이상 k 이하일 확률을 더했더니 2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이 확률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그래프 y, gx에서 체크하겠습니다. 1 이상 y가 2 이하일 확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 0, 1, 2, 3, 4, 5 하고 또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몇이라고 했습니까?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 한 칸 먼저 계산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한 칸 계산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이 한 칸은 몇이겠습니까? 여기 높이 3분의 1이고 1이니까 여기 넓이가 3분의 1입니다. 그럼 하나의 넓이는 12분의 1이고 이 조그만 거 한 칸의 넓이는 몇이 되겠습니까? 제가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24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24분의 1이 몇 개 있겠습니까? 여기 노랗게 라임색으로 칠한 이거는 하나, 둘, 세 개가 있겠습니다. 24분의 3 해서 이 확률은 몇이죠? 8분의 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여기 확률이 8분의 1입니다. 그러면 P1 이상 ZK 이하일 확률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Z가 1 이상 K 이하일 확률은 2분의 1에서 8분의 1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8분의 4 빼기 1 하니까 8분의 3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8분의 3이 되는 K를 체크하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HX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가 0, 1, 2, 3, 여기가 3, 4, 5, 6 하고 체크하겠습니다. 여기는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 이상 해서 오른쪽으로 갈 텐데요. 8분의 3이면 어디까지 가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기 0에서 1까지 이 부분이 또 몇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몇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3분의 1 해주면 3분의 1에 4분의 3이니까 여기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여기 4분의 1 해주고 여기는 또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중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8분의 1 보이시죠? 이거하고 이것의 중점 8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2분의 1 곱하기 8분의 1 곱하기 1 해주니까 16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16분의 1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1에서 3까지 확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1에서 16분의 1을 빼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16분의 1 그리고 16분의 1 곱하기 8 빼기 1 하니까 16분의 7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이 값은 어떻게 나타난 거죠? 이걸 밑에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확률 제가 밑으로 좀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는 16분의 6 하고 나타납니다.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어떻단 뜻입니까? 16분의 7인데 16분의 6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16분의 7보다 살짝 작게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살짝 비껴지는 이 부분, 이 비어있는 이 부분이 몇이기를 원합니까? 맞습니다. 16분의 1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전체 16분의 7이고 우리가 원하는 16분의 6이 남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해주면 좋겠습니까? 우리 여기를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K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K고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16분의 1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가로의 길이는 3 빼기 K가 되고 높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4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높이는 4분의 1인데 이것의 값이 몇이라고 했습니까? 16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이 되겠습니까? K는 해주면 3 빼기 이렇게 넘어가면 4분의 1이고 1로 넘기겠습니다. 3 빼기 4분의 1 하고 나타났습니다. 우리 어떤 값을 원합니까? 8K를 원합니다. 따라서 8K는 어떻게 표현되죠?
8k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8k는 계산을 하겠습니다. 8, 3, 24 빼기 2 하니까 정답은 22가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30번 문제는 확률 밀도함수 해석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